매일 새벽 세 시 십팔 분 멈춰버린 시계, 어머니가 웃기만 했던 이유. 우리 집 벽시계는 어릴 적부터 늘 같은 자리에 걸려 있었습니다. 거실 한가운데 가족들이 가장 자주 지나던 그곳에서 조용히 똑딱똑딱 시간을 흘려보내고 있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이상한 일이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이면 시계가 똑같은 시각에서 멈춰 있는 겁니다. 새벽 세 시 십팔 분. 건전지를 갈아도 수리를 해도 그 시계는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그 시간에 멈춰 있었습니다. 이상한 기분에 어머니께 여쭈어 봤지만 그저 고개를 떨군 채
오래돼서 그래.
하시며 조용히 웃기만 하셨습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그 웃음 뒤에 말하지 못한 무언가가 숨어 있었단 걸요. 어느 날은 어머니가 벽시계를 유심히 바라보시더니 갑자기 웃음을 터뜨리셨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은 이상하리만큼 쓸쓸해 보였습니다. 그 시계를 쳐다보는 어머니의 눈빛은 마치 무언가를 견뎌온 사람처럼 깊고 조용했습니다. 제가 조심스레 여쭈었습니다. 어머니, 시계 볼 때마다 왜 그렇게 웃으세요? 잠시 침묵하던 어머니는 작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날도 시계가 멈췄지. 내 아버지가 돌아가시던 날 새벽 세 시 십팔 분이었어.
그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아무리 고쳐도 갈아도 시계가 다시 움직이지 않았던 이유. 그 시계는 고장이 아니었습니다. 그 시간에, 그 순간에 어머니의 시간이 멈춰 있었던 겁니다. 눈을 감고 웃는 어머니의 모습 뒤엔 어쩌면 말로 다 하지 못한 긴 세월의 그리움과 어떤 죄책감 같은 것이 숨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 내가 조금만 더 일찍 일어났더라면 아버지를 살릴 수 있었을까?
그 말에 제 마음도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시계는 지금도 거실 한가운데 조용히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새벽 세 시 십팔 분에 멈춰 있습니다. 어머니의 시간이 멈춘 그 시각에 우리 모두의 기억이 같이 멈춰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